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제6강 은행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할게요.
자, 목차는 이렇게 되고요. 자, 볼게요. Do you have the serial numbers? 자, serial 하게 되면 순차적인 계속되는 형용사죠. 그러면 순차적인 번호를 가지고 계시나요? 그러니까 일련 번호. 그러니까 예를 들면 수표 같은 걸 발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일련 번호 순으로 수표가 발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수표를 추적할 때는 일련 번호를 알고 있으면 좋죠. 그래서 일련 번호를 가지고 계세요. I like to make a withdrawal. 자, withdrawal 하게 되면 계좌에서의 인출이라는 명사죠. 자, 그래서 저는 인출을 하고 싶습니다. Make a withdrawal 하면 인출하다니까 would like니까 뭐뭐 하고 싶다, want와 같은 뜻이고요. Would like를 썼으니까 더 정중한 표현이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Do you have the serial numbers? I like to make a withdrawal. Do you have the serial numbers? I like to make a withdrawal. Do you have the serial numbers? I like to make a withdrawal. 자, 일련 번호 가지고 계세요? Do you have the serial numbers? 저 인출하려고 하는데요. I like to make a withdrawal. 자, 여러분 보시면은요. 첫 번째 문장이 의문문이죠. 얘는 문장의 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Do 조동사니까 numbers 하고 올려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여기 numbers에서 s는요. 복수형 어미니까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ould, I would의 줄임말이나 I had의 줄임말, 우리가 보통 I'd라고 얘기하는데요. 전에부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축약형은요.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죠. 그럴 경우에는 더 약화를 시키시면 뒷단어를 하시기가 편하십니다. 그래서 I'd like to 하지 마시고 I like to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make 다음에 a니까 make a. 그러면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d like to make a withdrawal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I need some cash. Change. 자, change 하면 잔돈이죠. 그래서 저는 잔돈이 좀 필요합니다 라는 얘기고요. Where can I find an ATM? 이죠. 자, 자동 인출기가 를 어디서 제가 발견할 수 있나요? 찾을 수 있나요? 그러니까 이건 자동 인출기가 어디 있나요? 아시다시피요. ATM이 자, A로 시작하기 때문에 그 앞이 an이 돼야 되는 거죠. The ATM ate my card. Ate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eat의 과거형이죠. 불규칙 변화를 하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해석을 하면 ATM 기계가 제 카드를 먹었어요니까 이제 ATM 카드에 카드가 들어갔는데 안 나와요 라는 표현을 이렇게 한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I need some change. Where can I find an ATM? The ATM ate my card. I need some change. Where can I find an ATM? The ATM ate my card. I need some change. Where can I find an ATM? The ATM ate my card. 잔돈이 좀 필요한데요. I need some change. 자동 인출기가 어디예요? Where can I find an ATM? 자, ATM 기계에 카드가 들어갔는데 안 나와요. The ATM ate my card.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첫 번째 문장에서 need 다음에 some이죠. D 사운드를 하지 마세요. 그래서 need some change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문장이 where라는 의문사로 시작을 하죠. 그래서 문장의 끝은 ATM 해서 내려주시면 되고요. Can 다음에 I니까 연음시켜서 can I find 다음에 an이니까 find an이 맞아요. 그쵸? 첫 번째는 그렇게 하시고요. D는 T랑 사촌이고 그 앞이 N 사운드, 그 앞이 모음이고 D 뒤가 다시 모음이죠. 그럼 연음시키면서 약화가 돼요. 왜? N이 강하고 D가 약해요. 위치상. 그래서 이 경우에는 D 발음을 하지 않고 N 사운드를 넘겨버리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find an ATM 이렇게 해주시는 방법이 있고요. 자, ATM 앞에 이 세 번째 문장 THE 어떻게 발음하세요? D로 발음하셔야 되죠. 모음으로 발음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the ATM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There's no fee예요. 자, fee는요, 전문적인 서비스에 대한 수수료를 얘기할 때 fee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 no죠. 왜냐하면 fee가 명사니까 명사를 부정해 주려면 no, no를 써야 되고요. There's는 there is의 줄임말이니까 수수료는 없습니다가 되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There's no fee. There's no fee. There's no fee.
There's no fee. 수수료는 없습니다. There's no fee. 자, 이번에는 상황을 바꿔서 우체국 한번 보도록 할게요. Who's next? Who is의 줄임말이죠. 다음은 누구세요? 라는 얘기죠. 아니면 이건 이제 의문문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Next please. 다음 분이요. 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명령문이죠. 엄밀히 말하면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이제 뒤에 please를 넣어서 다음 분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의문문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평서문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I like to buy some stamps, please죠. 자, stamp 하게 되면 우표니까 우표를 좀 buy 사려고 하는데요. 사고 싶습니다. 그런데 뒤에 please를 붙여서 상당히 would like를 썼는데도 불구하고 정중한 표현이죠. Any particular, 아이고, 이것도 또 철자를 잘못했네. Any particular design이죠. 자, particular 하면은 특별한이죠. 특별한 디자인 있으세요? 라니까 특별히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신가요? 정도 되시는 거죠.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o's next? Next, please. I'd like to buy some stamps, please. Any particular design? Who's next? I'd like to buy some stamps, please. Any particular design? Next, please. I'd like to buy some stamps, please. Any particular design? 다음 분이요. Who's next? 우표를 좀 사려고 하는데요. I'd like to buy some stamps, please. 특별히 원하시는 디자인이 있으신가요? Any particular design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이거 who's next는 의문문인데 문장의 끝이 올려요, 내려요? 그쵸. 여기서 who가 의문사이기 때문에 next 내려주시면 되고요. Next가 xt인데 뒤에가 pl에서 장장 4개가 겹치니까 두 번째 자음 생략 next please 해주시면 되고요. Stamp에서 s 정확하게 복수형 어미 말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세 번째 문장이 의문문인데요. 얘는 문장의 끝을 올려요, 내려요? 그렇죠. 이거 지금 일반 의문문이에요. 단어 3개로 이루어졌지만 그래서 올려주셔야 되겠죠. design 하고 올려. 다음.
Airmail please. Airmail이니까 이게 바로 항공우편이죠. 그래서 항공우편 부탁드립니다. 이제 요점만 얘기하고 please를 얘기하는 거죠. 반만치 아니고요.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이죠. Express mail 하면 급행 우편. 뭐 일렬 아니면 등기 우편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Express가 표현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이면 이제 형용사로 쓰이면 고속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고속버스가 express bus잖아요. 그래서 이게 고속의 메일이니까 급행 우편, 우리 보통 얘기하는 등기 우편 얘기하실 수 있죠. <coughs> I'm sorry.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Airmail please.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 Airmail please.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 Airmail please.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 자, 항공우편 부탁드립니다. Airmail please. 이걸 특급 우편으로 보내려고 하는데요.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 해주시면 되겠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need가 D로 끝났는데 뒤에가 to라는 T로 시작하죠. DT는 사촌이니까 앞에 D를 하지 마세요. 그럼 need to. 그 다음에 send가 nd인데 this의 th가 같이 발음을 하더라도 장장 자음이 세 개가 겹치는 거니까 두 번째 자음 D를 하지 마세요. 그러면 send this 이렇게 해주시겠죠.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I need to send this by express mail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까요? How much postage do I need for this예요. 자, 그래서 how much 하니까 요금이죠. 그 다음에 postage 하게 되면 이게 우편 요금이에요. 요금 중에. 그래서 우편 요금은 얼마요인데 do I need for this예요. 이것을 하는데 이것을 위한 얼마나 필요합니까? 요금이 얼마나 필요합니까? 라는 얘기니까 이거 붙이는데 우편 요금이 얼마예요? 라는 얘기고요. Can you weigh this예요. Weigh 하게 되면 무게가 나가라는 동사고요. 여러분. 좀 제가 부가 설명을 하면 weigh에다가 t를 붙여서 weight이 되게 되면 그거는 명사가 돼서 무게, 몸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 무게 좀 재주실래요? 라는 얘기가 되죠. Can you 부탁이고요. 부탁을 조금 더 정중하게 하고 싶으시면 could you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잠깐만요. Need to는요, 뭐뭐를 필요로 하다고요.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이 와야 되고요. 보통 회화문에서 need to를 하게 되면 뭐를 필요로 하다 하면 너무 좀 딱딱하고요. 그냥 뭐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거의 뭐 have to와 비슷한 뜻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have to보다는 조금 더 부드러운 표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How much postage do I need for this? Can you weigh this? How much postage do I need for this? Can you weigh this? How much postage do I need for this? Can you weigh this? 이거 붙이는데 우편 요금이 얼마인가요? How much postage do I need for this? 이거 무게 좀 재주실래요? Can you weigh this? 자, 여러분 공교롭게도 두 개가 다 의문문이죠? 두 개가 다 문장의 끝을 동일하게 하나요? 아니죠. 자, 첫 번째 문장은 how라는 의문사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뒤에는 this하고 내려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can이라는 조동사이기 때문에 this. 공교롭게도 또 문장의 끝이 다 두 단어 다, 두 문장 다 this죠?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문장은 조동사니까 this하고 올려주셔야 되죠. 자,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보시면요. need 다음에 for가 나왔죠. 앞에 d를 하지 마세요. need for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에선 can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can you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Do you have any envelope I could buy예요. 자, I could buy니까 제가 살 수 있다. 그런데 봉투를 제가 좀 살 수 있을까? 그러니까 당신은 봉투를 갖고 계십니까? 제가 살 수 있는. 그래서 봉투를 좀 살 수 있을까요? 정도로 의역을 해주시면 되죠. How long will it take? 자, how long 하면 아까 how much 하면 보통 얼마나 많이래서 가격 요금을 물어보는 거고요. How long 하게 되면 보통 기간을 물어보는데 뒤에 걸리다라는 동사는 take 동사 쓰죠. 그래서 얼마나 걸릴까요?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Sorry, we'll have to stand in line이에요. 그러면 stand in line 하면 stand in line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줄에 서다는 얘기죠. 그래서 줄을 서셔야만 합니다. 근데 have to죠. 줄을 서야만 합니다. 라는 얘기인데, 자, have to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소소하게 일상생활에서 지켜야 되는 것들을 얘기할 때 얘기하는 거죠. 줄 서는 것도 소소하게 지키는 거니까 have to. 그래서 줄을 서셔야만 합니다. 라는 얘기로 you will 나왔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Do you have any envelopes I could buy? How long will it take? Sorry, we'll have to stand in line. Do you have any envelope I could buy? How long will it take? Sorry, we'll have to stand in line. Do you have any envelope I could buy? How long will it take? Sorry, we'll have to stand in line.
자, 봉투 좀 살 수 있을까요?
Do you have any envelope I could buy?
얼마나 걸릴까요?
How long will it take?
죄송하지만 줄을 서셔야 합니다.
Sorry, you will have to stand in line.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do로 시작하는 조동사로 시작하는 문장이니까 끝은 by 하고 올려주셔야 되죠. 그 다음에 have 다음에 any니까 연음시켜서 have any envelope에서 s 나왔는데 이걸 정확하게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how로 시작하니까 두 번째 문장은 문장의 끝을 내려주셔야 되겠죠. 의문사기니까. 그 다음 will 다음에 it이니까 연음시켜서 will it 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you will의 줄임말 you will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축약형이고 그래서 뒤에 단어가 나오는 게 대부분이니까 더 약화를 하세요. You'll have to stand in line, stand in line T를 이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럼 이 문장 제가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보면 sorry, you'll have to stand in line. 자, 이 sorry 앞에는 뭐가 생략됐다? I'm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자, 여기 그 다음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퀴즈예요. Fee 앞에서 배우셨어요. Fee의 뜻을 써주세요. 수업 열심히 들으셨으면 쓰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오늘 today's tip은 barrier free예요.
The barrier, barrier 하게 되면 어떠한 장벽, 장애물이란 뜻이죠. 근데 free는요, 자유로운이니까 보통 명사 뒤에 free가 붙게 되면 없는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령자나 장애인들도 살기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물리적, 제도적 장벽을 허물자는 운동이 barrier free고요. Barrier는 앞에서도 제가 얘기했듯이 장벽, 장애물이라는 뜻이에요. 주택이나 공공시설을 지을 때 문턱을 없애자는 운동을 전개하면서 세계 곳곳으로 확산되었습니다. 2000년 이후에는 물리적이라는 것이 이렇게 문턱 같은 거, 보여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리적 barrier free뿐만이 아니라 자격시험 등을 제한하는 제도적, 법률적 장벽을 비롯하여 각종 차별과 편견, 나아가서 장애인이나 노인에 대한 사회가 가지는 마음의 벽까지 허물자는 운동의 의미로 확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자, 제일 먼저 이런 운동을 실천하자라고 했던 게 바로 20, 30대 MZ 세대인 거죠. 자, 오늘 barrier free. 이거 사회 곳곳에서 barrier free 많이 써요. 예를 들면 영화관에서도 barrier free movie라는 게 있어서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영화를 보는 그런 상황을 barrier free movie라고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